경찰서가 이 가해 운전자를 입건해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디까지 처벌이 가능한 겁니까?
일단은 외관상은 그 재물손괴와 그 폭행죄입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먼저 그 생수통을 사용을 해서 운전자를 공격했다고 한다면 이것은 위험한 물건, 흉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특수 폭행의 혐의도 물론 적용할 수 있지 않는가 생각되고요.
네. 네, 생수통이 위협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알려진 바로는.
그러니까 네, 아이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활용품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이 공격행위에 사용되면 위험한 물건으로 평가가 됩니다.
네. 예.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어떻게 본다면 운전 중에 있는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그 특가법에 의하면 운행 중인 운전자에 대해서 공격을 하게 되면 더 가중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 부분에서 조금 쟁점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정차 중이거든요.
네. 네.
정차도 운행 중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까?
그래서 저것이 이제 그 완전한 정차가 아니고 신호를 대기하는 이런 상태로 본다면 그야말로 운행의 한 부분으로 볼 여지가 분명히 있는 것이죠.
네. 예. 네.
그러다 보면 이제 그 특가법의 가능성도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고요.
네.
또 한편으로 봐서는 이 아내가 이와 같은 모습을 보고 나서 정신과 그 치료, 그 우울증과 또 계속 이런 안 좋은 모습에 대한 기억이 계속 반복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면 정신적인 안정성에 대한 해를 가하기 때문에 이것도 상해죄가 될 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상해죄도 될 수 있다는 점.
그렇죠. 이와 같은 폭넓은 법률 의율 사항을 현재 경찰이 검토 중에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어쨌든 지금 피해자는 거주지가 그 경기도이기 때문에 그 시간 일정을 조율해서 구체적인 사항을 수사하는 이런 상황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네, 지금 교수님 말씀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왜냐하면 지금 이번 사건에 대해서 처벌 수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 앞으로 또 이런 사건의 재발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강조해드리면, 신호 대기 중인 정차도 운행으로 볼 여지가 있다고 말씀하셨고, 그렇다 보니 특가법을 적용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과 함께 또 생수통 공격도 특수폭행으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상해죄도 적용이 검토가 가능하다라는 말씀으로 정리가 되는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아이들 심리치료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아동학대도 좀 적용이 되나요?
그 아동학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보호할 의무가 있는 직종에 있는 사람들, 뭐 예를 들면 이제 그 어린이집이라든가 선생님이라든가 이런 사람 또는 예를 들면 보증인적 지위에 있는 부모 같은 경우에는 이것은 분명한 정신적 학대에 그 해당이 되겠죠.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운전자 자체는 이제 그와 같은 지위에 있는 것은 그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아동학대라고 하는 법률에 위반되는 사항은 좀 한계가 있지 않는가 이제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근데 저희 YTN 보도에 의하면 가해자의 차량에도 어린 자녀가 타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만약에 자신의 조카라든가 또는 자신의 아이라고 한다면, 왜냐하면 뒤에 스티커를 봤더니 베이비라고 하는 것이 써 있어요.
네. 네. 지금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저와 같은 그 상황을 그대로 목도할 수 있는 여지를 줬다고 한다면 사실은 이것은 정서적 학대에 해당될 가능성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네. 네.
따라서 과연 그 승합차 안에 아이가 있었는지 이것도 중요한 수사의 초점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렇군요. 예.
교수님께서 뭐 사고 사례를 충분히 많이 접하시겠지만 이 정도의 어떤 난폭운전을 하는 사례들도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난폭운전의 심리는 어디에서 오는지도 궁금한데요.
그 난폭 운전을 하는 그 사람들의 일반적인 그 특징은 이른바 그 분노 조절 능력이 상당히 취약하다든가 또는 자기 통제 능력이 약한 이런 경우입니다.
네.
그런데 의외로 통계 조사를 보게 되면 평범한 사람들이 이렇게 갑자기 분노하는 사람들로 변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이죠.
음, 예,
왜냐하면 한국 사회가 어떤 큰 틀에서 보게 된다면 분노 사회로 좀 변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의 그 여유라든가 이런 것을 보기보다는 자신에 대한 명예 또는 자존감에 대한 훼손이라고 생각하는 경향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한국 사회도 지금 현재 이와 같은 보복운전 또는 난폭운전이 그 문제가 됩니다만 외국에서도 이른바 길거리의 분노, 그래서 로드 레이지 이런 그 명칭으로 이 상당 부분 문제가 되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그 최근에 한국 사회에 여러 가지 소위 말해서 여유와 또는 이런 걸 찾기 어려운 경쟁과 각박한 이런 사회적 측면이 이와 같은 보복 운전 또 난폭 운전을 부추기는 숨은 요인이 되지 않을까도 예상해 봅니다.
네. 아, 사회적인 어떤 요인도 있군요. 자, 그러면 이번 기회에 난폭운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좀 해당하는지 그 범위도 알아볼 필요가 있겠는데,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이른바 칼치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도로 위에서 운전을 하다 보면 참 난폭한 경우가 많은데 어디까지를 난폭운전으로 규정하나요?
일반적으로 난폭운전이라고 하는 것은 도로교통법 이제 위반 사항에 해당되는 한 9가지, 10가지
네.
예,
정도입니다. 그 대표적으로 중앙선을 침범을 한다든가 신호를 위반하는 행위 또는 지켜야 할 속도를 위반하는 행위, 더군다나 불법 유턴을 하거나 불법 후진을 하는 이런 경우가 이제 난폭운전의 사례에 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네.
음,
또 경적을 불필요하게 울리는 이런 행위들. 근데 이것은 전반적으로 사회 공공질서와 관련된 교통의 위험을 야기시킬 수 있는, 사고를 야기시킬 수 있는 일정한 행정법 위반 그 사항들, 따라서 앞지르기 방법을 위반한다든가 또는 갑자기 진로를 변경하다든가 또 급제동 금지를 위반하는 이런 그 9가지 사항이 난폭운전으로 요약할 수가 있겠죠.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를 요약하면 신호등을 위반하거나 또 과속을 한다거나 교통법규를 위반하면 다 난폭운전이네요.
그렇죠. 일단 네, 그렇습니다.
대체로.
이제 그것이 이제 그 과거에는 단순한 행정법 위반이라고 한다면 이거 난폭운전이 언제든지 보복운전으로 진화 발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예.
네.
형사벌까지 함께 처벌하는 것으로 최근에 개정이 되었던 사항이죠.
음. 처벌 수위는 어떻습니까? 난폭운전의 경우에 어떤 또 특정하게 더욱더 처벌 수위가 올라가거나 이런 것들도 있습니까?
근데 난폭운전 같은 경우는 이제 행정법 위반, 그 도로교통법 위반에 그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형사법 위반보다는 그 처벌이 다소 경미한 거죠.
예.
따라서 그 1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이것은 이제 그 형사 처분인 것이고요.
네.
이뿐만이 아니고 행정 처분도 부과되게 됩니다. 벌점 40점이라든가 또는 거기에 해당되는 운전면허 정지 처분 등으로 불이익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YTN에서는 난폭 운전으로 이번 사건을 규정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번 사건, 제주도 사건 같은 경우도 어떤 언론은 보복 운전이라고 하기도 하고 난폭 운전과 좀 헷갈리는 경우도 있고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좀 헷갈렸었는데 둘의 차이도 좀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가장 핵심적인 것은 이제 목적입니다.
네.
소위 말해서 그 보복을 하려고 하는 동기를 갖고 특정인에 대해서 구체적인 위협 행위를 하는데 이때 사용되는 방법이 바로 자동차입니다.
네.
쉽게 얘기하면 자동차를 이용을 해서 공포감을 조성한다든가 또는 위협을 한다든가 이것은 보복 운전에 그 해당이 되기 때문에 형사적 처분을 받게 됩니다.
네.
즉 자동차가 여기에서는 바로 위험한 흉기에 해당되는 거죠. 따라서 특수폭행, 특수상해, 특수손괴 이렇게 특수자가 붙게 되는 것이 바로 보복운전이다. 따라서 이것은 중대한 범죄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예.
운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뭐 난폭 운전을 목격하기도 하고 또 보복 운전의 피해자가 되기도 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분노 사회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운전 중에 어떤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사례들도 많이 증가한다고 얘기하셨는데요.
네.
지금까지도 이렇게 실제로 계속해서 증가 추세가 어떻게 집계되는 게 있습니까?
최근 그 통계에 의하면 적어도 하루에 10건 이상 입건이 되고 있다. 이런 통계가 또 있고요. 또 증가하는 그 비율도 그 급속하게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
아까 잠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렇다고 한다면 아주 특별한 사람이 보복운전과 난폭운전자의 주인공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평범한 그 회사원, 평범한 직장인들이 차만 타게 되면 갑자기 분노의 얼굴로 바뀌는 뭐 이런 그 통계 등을 그 봤을 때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 요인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소위 말해서 그 사회적인 요인으로 이론적으로 설명하게 되면 긍정적 자극이 없어지고 부정적 자극이 생기면 분노가 생긴다. 쉽게 얘기하면 사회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게 되면 내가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이른바 앞지르기 같은 것도 허용하는데 각박한 마음에서는 이것을 적용하지 못한다. 이런 요인도 또 있는 것 같고요. 또 저와 같은 보복운전과 난폭운전이 집중해서 발생되는 도로 구조적인 문제도 함께 깔려 있는 것이죠. 갑자기 이렇게 노선이 바뀐다든가 갑자기 길이 좁아진다든가 뭐 이런 등등의 이유 때문에 지금 증가하는 요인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네. 네. 앞으로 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좀 줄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유사한 사건을 재발하지 않도록. 일각에서는 민사소송이 제기됐을 때 위자료를 좀 많이 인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방안을 내놓기도 했는데 교수님께서 어떤 좀 안을 갖고 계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해서 보복운전, 난폭운전을 하게 되면 나한테 오는 불이익이 크게 되면 한 번 더 행동을 제지하거나 제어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런 면에서 행정적 제재, 또 민사적 제재도 높일 필요가 있지 않는가 생각이 되는데요. 뭐 외국의 사례 같은 경우는 보복운전에 관한 그 형사적 처분 자체를 수십 년으로 하는 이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민사적 제재뿐만이 아니고 형사적 그 제재를 높일 필요도 있지 않는가 또 생각이 되고요. 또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한번 호흡을 이렇게 들이셔서 분노를 이렇게 가라앉히는 이런 개인적 노력도 함께 좀 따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홍혁 건국대 경찰행정학과 교수와 함께 난폭운전 또 보복운전의 원인과 해결 방안 등도 알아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어린 소녀들이 위안소로 끌려가 끔찍한 고통을 겪었다. 우리가 일본군 성폭력 피해자 위안부와 관련해서 알고 있는 역사는 대부분이 여기까지일 겁니다. 하지만 해방 이후에도 피해자들은 조국의 무관심 속에 이국 땅에 버려지거나 또 억울한 오명을 쓰고 쫓겨나는 등 끊임없는 고초를 겪어야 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았던 아픈 역사, 이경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인 이옥선 할머니는 15살 때 동네에서 괴한들에게 납치됐습니다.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은 중국 연길의 위안소. 3년간 끔찍한 전쟁 범죄가 이어졌습니다.
만날 총질하고 칼질하고 매질하고 나이 어린 게 어떻게 고생했지가. 높은 산에 올라가서 굴러 떨어져 죽고 모금에 죽고 물에 빠져 죽고 이래 많이 죽었지.
패망 직후 일본군은 할머니를 비롯해 위안부 피해자들을 깊은 산속에 버리고 떠났습니다. 말도 못할 고생 끝에 조국에 돌아온 건 지난 2000년이었습니다.
개처럼 거꾸로 엎드려서 손으로 길이 이렇게 맹글면서 같이 내려와, 다 밑으로 내려왔지. 밥 빌어먹으러 댕기다가 남자를 하나 만나갖고 살았지.
많게는 30만 명으로 추산되는 피해자들은 이역만리 타국에 그대로 버려졌습니다. 조국은 해방됐지만 국가의 기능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해방이 이제 됐다고 하지만은 우리에게는 나라가 없었습니다. 과거의 문제를 책임지고 그것을 그 어떤 해외 그 동포들을 그 송환시켜야 되겠다라는 그런 구심점이 없었던 거죠.
자책감에 귀향을 포기하고 목숨을 끊거나 기녀나 무녀 취급을 당하며 극심한 차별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홍위문란죄로 이제 강제로 고국으로 송환시키는 그런 사업을 진행하기로 또 했었죠. 중국이랑 결혼을 하면 거류증이 나와서 그렇게 중국인이랑 결혼을 하게 되고 뭐 그런.
홀로 천리길 걸어 고국 땅을 밟았다 하더라도 따가운 시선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버지 친구들이 막 누구 딸은 살아왔는데 우리 딸은 다 죽었다고 안 온다고 이러면서 집에 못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걸어 걸어서 이제 가다가 보니까 충청북도 속리산을 찾아갔어요.
해방 이후 얼마나 많은 피해자들이 버려졌는지 또 고국으로 돌아왔는지 정확한 집계는 전혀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정부에 등록된 생존 할머니 20분만이 일본의 만행과 통한의 삶을 증언할 뿐입니다. 광복 74주년, 어쩌면 이들에게 진정한 해방은 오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일본 사람 할머니들 다 죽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젠 다 죽었잖아요. 다 죽고 몇 개 안 남았는데. 몇 개 안 남았을 적에 하면 얼마나 좋아요.
YTN 이가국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일제치하, 일본군의 만행 그 뒤에는 동포는 안중에도 없고 실효에 영업을 해 개인의 이익만 쫓았던 한국인들이 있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들을 착취하며 돈을 벌다가 광복 직후 구호단체 활동가 행세를 해가며 과거 행적을 이른바 세탁하려 했던 구월구례 사업가, 계속해서 차유정 기자가 전합니다.
1945년 11월 중국 상하이. 김구 선생을 환영하는 인파 속에 한 무리의 여성들이 눈에 띕니다. 여성들 머리 위로 간판이 하나 보이는데 한국부녀공제회라고 적혀 있습니다. 당시 상하이 유일의 한국인 위안부 피해자 구호단체로 알려진 곳입니다. 단체를 만든 사람은 공돈이라는 이름의 교포였습니다. 공돈은 자기 집을 보호소로 만들어 여성들을 돌보고 사비까지 털었다고 말했습니다. 상하이 교포가 조선 여성들을 구제했다는 극찬이 여기저기서 쏟아졌습니다. 그야말로 난세에 등장한 의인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2002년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납니다. 상하이 지역 위안소 운영자 명단에서 공돈의 이름이 발견된 겁니다. 상하이시 모창로 336호, 규모도 상당히 컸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중일전쟁 이후 상하이로 건너온 공돈은 이름도 일본식으로 바꾸고 5년 넘게 위안부 피해 여성들을 착취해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다가 해방이 되자 두 달 만에 위안부 보호와 갱생을 내건 구호단체의 창설자로 변신한 겁니다.
그 사람들은 진짜 교활하다고 할까요?
일제 식민지 시기 때 자기의 어떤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그런 애국적인 모습으로 둔갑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공돈이 부녀공제회를 만들어 금전적 이득을 취하려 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단체 활동비로 중국 정부에 청구한 돈이 당시 돈으로 수천만 원에 이르는데 구체적인 지출 기록은 남기지 않았습니다.
위안부 피해자들 이렇게 내가 수용하고 있으니까 예산을 달라. 그래서 실제로는 막대한 예산을 탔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경제적인 측면과 자기 변신을 해야 되는 그 두 가지가 필요 충분 조건이 맞지 않았나.
5달 짧은 활동을 끝으로 공돈은 위안부 피해 여성들을 남겨두고 홀로 귀국한 뒤 자취를 감췄습니다. 지탄받아야 할 파렴치한 일본의 만행 뒤에는 시대에 무릎 꿇고 개인의 영화만 쫓은 부끄러운 자화상들이 숨어 있습니다. YTN 차유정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과 일본, 중국의 외교장관들이 다음 주 중국 베이징에서 한중일 외교장관 회담을 진행합니다. 여기에 맞춰서 한일 외교장관 회담을 진행하는 방향도 추진하고 있는데 갈등의 출구를 찾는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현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 고노다로 일본 외무상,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다음 주 중국 베이징에서 마주 앉습니다. 한중일 외교장관 회담은 지난 2016년 이후 거의 3년 만입니다. 외교부는 오는 20일부터 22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회의에서 3국 외교장관들이 3국 협력 현황 평가와 발전 방향, 주요 지역 및 국제정세 등에 대해 폭넓은 의견을 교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근 북한의 미사일 실험과 관련한 평가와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방안에 대해 논의하고 올해 안에 한중일 정상회의를 개최하는 방향이 논의될 전망입니다. 그러나 가장 큰 관심은 역시 한일 외교장관 회담의 성사 여부입니다. 일단 정부는 이번 회의를 계기로 한일, 한중 외교장관 간 양자회담도 조율 중이라는 입장인데 방콕에서 입장차만 확인하고 돌아섰던 한일 외교장관이 이번에 다시 만나 갈등의 출구를 찾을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특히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연장 여부를 오는 24일까지 결정해야 하고 28일부터 일본 정부의 화이트리스트 배제 조치가 시행되는 등 다가오는 현안이 많은 만큼 한일 외교장관 회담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광복절 경축사에서 일본에 대한 비난을 자제하고 대화를 강조한 상황에서 한일 외교장관 회담으로 대화의 문을 다시 열 수 있을지 베이징에서의 만남이 주목됩니다. YTN 한현희입니다.
미국에서는 당뇨병 환자의 20% 이상이 과잉 치료로 혈당이 너무 떨어져 저혈당으로 병원 응급실에 실려가거나 입원할 위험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 내분비내과 전문의 로잘리나 맥코이 교수 연구팀이 지난 2011년부터 4년간 성인 당뇨병 환자 1,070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 같은 사실이 밝혀졌다고 사이언스 데일리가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2, 3개월간의 장기 혈당을 나타내는 당화혈색소 수치가 권장선인 7% 이하였으며 이 중 22%는 강력한 치료제 투여 등으로 수치가 더 떨어져 병원 응급실에 갈 위험이 높아졌습니다. 최근 건강한 단맛을 앞세워 흑당 음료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흑당 음료 한 잔에는 각설탕 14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어 많이 마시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유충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거리에는 흑당 음료를 파는 매장이 크게 늘었습니다. 사탕수수에서 추출해 정제하지 않은 자연의 단맛을 내세워 젊은 층에서 인기입니다.
주변에 광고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서 자주 먹어요.
70% 정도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예, 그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더 많더라고요.
하지만 흑당도 당이긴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시가 소비자 시민 모임과 함께 흑당 음료에 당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대표적인 6개 업체 30개 제품을 분석해보니 지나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흑당 음료 한 잔에는 평균 40g이 넘는 당류가 들어있습니다. 일반 설탕으로 치자면 이 정도고 각설탕으로는 14개 분량에 해당됩니다. 한 잔만 마셔도 세계보건기구 WHO가 권고한 하루당 섭취량 50g을 거의 채우는 셈입니다. 여름철에 많이 먹는 생과일 주스도 천연과일보다 달았습니다. 딸기, 바나나 주스의 당 함량이 가장 높았고 오렌지, 자몽, 수박 주스 순이었습니다.
액상 과당이라든지 시럽 같은 거를 첨가해서 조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께서 구매를 하실 때 건강을 생각하셔서 당을 조절해서 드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서울시는 소비자가 당 함량을 선택할 수 있도록 판매점에 당류 조절 표시를 하도록 권고했습니다. YTN 유충섭입니다.
우리나라 꽃 무궁화는 일제강점기 때 일제에 의해 수난을 당하면서 개체수가 많이 줄기도 했는데요. 최근 연구 결과 무궁화의 건강 기능성이 새롭게 입증됐고 무궁화 술도 개발돼 그 쓰임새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김학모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궁화는 예전부터 한방에서 설사나 위장병 치료에 널리 이용했던 몸에 좋은 꽃이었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 때 일제가 민족정신을 말살하기 위해 무궁화에 대해 왜곡을 일삼았습니다. 무궁화의 꽃가루가 피부병을 유발하고 진딧물이 꼬이는 등 해로운 꽃으로 선전한 겁니다. 이 때문에 무궁화의 개체수가 크게 줄었는데 최근 국내 연구진이 무궁화의 효능을 새롭게 입증했습니다. 무궁화의 성분이 골다공증 억제에 효과가 있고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다는 겁니다.
이 꽃은 이번에 골다공증에 좋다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서 경제수종으로서 가치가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무궁화술도 선보였습니다. 말린 무궁화 꽃봉오리와 꽃잎을 누룩을 넣은 쌀과 함께 버무려 항아리에서 3개월 정도 숙성시키면 완성됩니다. 원래 무궁화는 향기가 없지만 술을 담가 숙성하는 과정에서 독특한 향기가 더해집니다.
8.15 해방이잖아요. 그래서 탁주는 8.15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궁화주를 했는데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무궁화 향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무궁화의 그 활용 범위가 가공으로서 이제 넘어감으로써 과거보다 좀 더 많은 분야에서 그 심고 확대되고 그러면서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농촌진흥청은 무궁화에 대한 관심이 커짐에 따라 꽃이 오래 피고 보다 다양한 기능성이 들어있는 무궁화 품종 개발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YTN 김학무입니다.
엄마, 이가탄.
친구야. 아버님.